백만장자 일 인 창업 오 주차 저희 그동안 공부했던 거 한번 복습도 하면서 각자 이제 대표님들의 어떤 행복한 부자가 되는 방법, 어, 그 꿀팁을 한번 공유하고 있는 시간인데요. 이번에는 어, 힐링숲, 도서늬 힐링숲의 어, 백만장자님, 어, 이도선 대표님 모시고 또 좋은 이야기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수로 맞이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음. 아, 저는 이제 올해, 어, 어제부로 이제 정식으로 이미지메이킹 교수가 된, 예, 이도선입니다. 음. 아, 하여튼 보니까 어, 작년 이제 시월을 터닝 포인트로 해서 제 인생이, 어, 많은 것이 바뀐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작년 시월부터, 어, 정말 급행열차를 탄 그런 기분이에요. 어, 많은 내가 모르는 많은 또, 어, 지식들을 알게 된 것 같고, 우리가 또 뭐 이십일 세기 트렌드에 맞춰서 이제 공부를 하다 보니까, 음, 좋은 것도 있었지만은 또 많은 것을 또 생각도 하게 되는 그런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지난 이제 우리가 일월 달부터 백만장자 오 주 프로젝트를 하면서 이제 공부도 하고, 또 저도 내, 내, 제 나름대로 또 책도 읽고 공부를 하면서, 어, 제 자신을 돌아보면서 오늘은 한번, 음, 내 나름대로 정리를 좀 해야 되겠다. 아, 이걸 또 다시 이렇게 또 이런 기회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이제 오늘, 어, 강의를 주제가 이제 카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것 같아요. 카스 하면 우리가 카카오 스토리 아닌가 이렇게 이야기, 어, 이분은 맥주, <laughs> 각자 카스 하니까 다 떠올리는 게 다 틀린 것 같은데, 어, 카스는 뭐냐 하면은, 어, K는, 아, 나리, knowledge입니다.
맥주?
Knowledge. 어, 그 다음에 A는, 어, attitude, 태도, 어, 그 다음에 S는 skill, 어, 그리고 H는 habit. 예. 그래서 지식과 태도와 기술과 이제 습관을 중심으로 해서 제가 그동안 공부했던 것, 또 제가 그것을 생활 속에서 실천하고 있었던 것들을, 어, 여러분들과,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하면서 또 백만장자 각자 준비하는 것들이 있겠지만은 또 본인들이 또 놓치고 있는 것들, 또 이런 것들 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서 감히 제가 여기 나와서, 어, 백만장자가 되는 나만의 노하우를, 예, 또 이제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는 이제, 어, 지금 경제 나이가 딱 육 년이에요. 육 년. 어, 네, 돈 벌기 시작한 거는 육 년밖에 안 됐어요. 뭐 그저, 그동안에는 이제 제가 아까 이십 대부터, 어, 뭐 나름, 어, 음, 막 부처처럼 한번 깨달음에, 어, 그런 도인이 한번 돼보겠다고 어, 이렇게 참, 음, 뭐 성직자 생활도 했었고 또 뭐 라지니시를 찾아서 제자가 돼볼까도 했고, 어, 그렇게 하다 보니까 이십 대, 삼십 대 또 사십 대 초반까지는 거의 어, 명상을 많이 하면서 살았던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너무 열심히 하니까 또 거기서 뭐 그냥 성, 음, 성직자도, 성직자도 했었고 또 지도자도 했던 것 같아요. 너무 열심히 하니까 지도자도 또 키워주더라고요. 어, 그러다가 이제 제가 육 년 전부터 어, 이제 생활 속에서, 어, 생계형 가정, 가장으로서 돈을 벌어야겠길래 이제 뛰어들었는데 정말, 어, 육 년 동안 열심히 살았던 것 같아요. 근데 열심히 살았는데 그렇게 크게, 물론 이제 먹고 사는 데는 지장이 없을 정도의 그런 수입원은 됐지만 어느, 어느 선까지 딱 점을 찍고 나서는 더 이상 올라가지가 않는 거예요. 항상 뭐 경기, 아마 제가 이제 사보면서 맞이했던 것들은 첫 번째가 뭐냐면은 이제 정점을 찍다가 내려오기 시작한 거는, 어, 세월호 사건도 있었고, 그 다음에 메르스, 메, 무슨 좀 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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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르스 사건이 있으면서 또 한 일 년, 무슨 사건이 일어나면은 그게 한 일 년 정도 이렇게 미, 미치는 것 같아요.
메르스 사태.
메르스 때문에도 가고, 음. 세월호 사건 때문에도 한 일 년 또 내리막하고, 또 박근혜 탄핵. 또 저희는, 저희 가게가 서초동이에요. 교대역이라 가지고 법원하고 가깝잖아요. 허구한 날 태극기 부대가 저희 바로, 저희 가게는 바로 또 대로변 옆 바로 앞에 있어요. <laughs> 이대강 대표님 와보셔서 알겠지만 허구한 날 태극기 부대가 지나갑니다.
음.
그러니까 완전 교대 쪽은 뭐 상권이 진짜 뭐 그 법원에 무슨 사건이, 대법원의 사건이 있을 때마다 영향을 그런 받는 곳이었어요.
음.
그래서 정말 열심히 했어요. 열심히 했는데 왜 또 나름대로 아이디어도 많이 굴리고 뭔가 뭐 새로운 메뉴도 짜고 했는데 하여튼 최고 정점을 찍었을 때 이상을 회복을 하지 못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근래에 다시 이제 김승호 사장학교를 제가 이제 입학하면서 이제 또 돈의 관점에 대해서 많이 이제 바뀌게 된 것 같아요.
음.
어, 그러면서 다시 이제 지-, 지금까지 제가 가게에 가면은 책들이 참 많이 있거든요. 책들이 대부분 이제 마인드 컨트롤, 명상이라든지 좀 이렇게 내적인 걸, 어, 개발, 자기 개발하는 그런 책들이 되게 많았었는데, 최근에 가면은 다 이제 뭐 부에 관한 거, <laughs> 마케팅에 관한 거, 뭐 이런 쪽으로 이제 책들이 다 바뀌고 있어요. 그래서 저도 자신도 이제 그런 것들을 책에서 읽었던 것들을 가장 중요한 것은 인풋만 엄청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인풋을 너무 많이 해서 뭐 저는 한 달에 책을 한 뭐 많이 사면 한 서너 권 정도 샀는데 근래는 아마 뭐 한 열 권 넘게 샀던 것 같아요.
음.
한 달에. 그래서 그 이제 책을 샀으니까 새로운 정보에 대해서 궁금하잖아요. 뭐 조인트 사고니 뭐 인-, 인포플래너니 이런 뭐 생각의 비밀이니 이런 많은 책들을 인풋만 하는데 이게 아까 말한 것처럼 이제 내가 지금 그게 결과로 내가 공부를 했으면 그 결과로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 결과로 안, 안 나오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뭐가 문제인가 했더니만 어, 진짜 날리지, 아까 말한 것처럼 K, knowledge 지식은 엄청 많은데 그걸 제대로 쓰려면은 스킬이 되잖아요. 그 스킬은 아까 말한 것처럼 각자 자기, 우리가 하고 있는 일이 다 틀리기 때문에 어, 거기에 맞춰서 그 스킬이 나와야 되는데 아까 말한 지식이 내 것이 안 되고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음, 이제 저, 저는 이제 아침에 이제 저, 그런 이- 이제 스킬에 대해서 이제 아, 아, 저만의 비법이 있다면은 항상 이제 어, 우리가 어, 뭐 이른 아침은 뭐 누구나 다 성공한 사람들은 다 이른 아침에 일찍 시작하잖아요.
음. 음. 네.
일반인보다 대부분 한 두 시간 먼저 이렇게 시작을 한 것 같아요. 새벽을 맞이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이유가 뭔가 했더니만 이른 아침은 음, 황금을 입에 물고 있대요. 여러분.
어,
그래서 부자들이 아침에 일찍 일어난 거예요.
이른 아침 황금을 입에 물고.
<laughs> 네, 네, 네. 네, 이른 아침은 황금을 입에 물고 있기 때문에 이른 아침을 맞이한 자가 그 황금을 갖는 거였어요.
음. 음.
그죠? 그래서 진짜 이제 이거 또 요즘 보면 최근에 나온 또 책, 우리나라에 소개된 책 보면 어, 파이브 에이엠 클럽이라는 게 있어요. 다섯 시, 새벽 다섯 시에 이렇게 이제 시작하자.
음. 네.
어, 그래서 저 같은 경우도 이제 아침 다섯 시쯤 이제 시작을 해서 제일 가장 먼저 하는 거는 어, 명상을 시작을 해요.
음.
아무래도 일어나면 또 우리가 전날 이렇게 뭐, 저- 뭐 일하신 분들 보면 피곤하잖아요. 그래서 그냥 몸도 릴렉스 할 겸 가볍게 한 뭐, 한, 그 졸기도 하면서 아주 편안한 자세로 한 시간 정도 이렇게 일- 있어요. 그리고 이제 일어나서 어느 정도 한 시간 정도 지난 다음에, 어, 그 내가 이제 아까 많은 책들을 읽었잖아요. 날리지. 많은 책들을 읽었던 것들. 가장 중요한 것은 아까 말한 인풋이, 인풋이 Output이 나오기 위해서는 그게 끊임없이 되새김질이 돼야 될 것 같아요. 그죠?
어.
우리가 근데 좀 막 빨리만 달리라 그러지, 어, 그거에 대해서 내가 좀 깊이 있게 그 하는 시간들이 좀 많이 부족한 것 같아요. 특히 우리 한국 사람들은 빨리빨리 익숙해 있잖아요. 그래서 내가 그동안 읽었던 책들 중에서 가장 그, 그 실천으로 이렇게 내고 싶은 책이 하나 있다면 하나를 정해서, 저 같은 경우는 최근에 이제 백만장자 시크릿이라는 책을 아침마다 이제 이렇게 읽어요.
음.
아침마다 한 단락씩 그걸 읽고, 그리고, 그리고 이제 메모를 하고, 어, 네. 그리고 이제 뭐 또 많이 또 하시는 것들이 이제 아침에 그 자기 나름대로 이제 목표라든지 간단한 일기 겸 목표 쓰는 한 열 가지 정도를 이렇게 이제 기록을 해요. 그렇게 하면서 이제 하루를 시작하고, 또 이제 어떤 분들은 그러잖아요. 어, 가장 또 중요한 게 감사한 마인드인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도 이제 저희 가족들하고 항상 카카오 가족방에서 실천하고 있는데, 저부터, 저는 아이들한테 항상 시킬 때 제가 안 해보고 절대 시키지 않아요.
음. 음.
만약에 아이들한테 여- 영어 공부하라 그러면 제가 먼저 끊어요. 제가, 제가 끊고 아이들도 다 뭐 시연, 시연, 시연 영어도 그렇게 해줬고, 뭐 대충 영어도 그렇게 해줬었고, 제가 같이 끊고 해보고 아이들을, 아이들도 이렇게 하라고 하고, 이게 감사일기도 항상 이제 제가 먼저 해요.
음.
카카오방에다가 이렇게 감사합니다 하고 이제 아이들한테 하면 잘 안 하기 때문에 이제 다섯 가지를 쓰면은 엄마가 천 원씩 줄게. <laughs> <laughs> 저희 작은 아이는 이제 갑자기 뭐 친구들하고 놀러 갈 때 뭐 육만 원이 필요하니까 어, 뭐 삼백 개를 올린 적도 있었어요. <laughs> 근데 재밌는 게 우리가 이, 이 우리 몸은 몸을, 어, 그러니까 마음부터 우리는 항상 말한 것처럼 뭐 마음이 먼저 중요하다, 몸이 먼저 중요하다 하는데 몸, 몸을 억지로 이렇게 만들어 놓으면은 마음은 저절로 따라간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뭐 쉽게 하면은 우리가 그냥 사람들한테 인사할 때 그냥 어, 뭐 안녕하세요 이렇게 한 거하고 입을 입꼬리를 이렇게 찍고 나서 안녕하세요 이렇게 하면은 그게 틀리잖아요.
음,
어. 그 마찬가지로 우리가 항상 진짜 뭐 그날 안 좋은 일이 있던 뭐 좋은 일이 있던 어떤, 어떤 의사 선생님은 그렇게 한대요. 요즘 의사 선생님들 병원에 가면 모니터 보면은 이렇게 뭐 투명하게 하잖아요. 그래서 이 의사 선생님은 환자가 문을 열, 딱 열을, 열라고 하면은 아 하고 있대요. 그래서 딱 열고 들어온과 동시에 이 하면서 안녕하세요.
음, 아,
<laughs> 그, 이, 이거, 이게 마찬가지로 이제 참 그러니까 어, 습관이 얼마나 이제 중요한 것도 이제 참 우리가 어, 참 습관이 결국 나를 또 백만장자로 만, 만드는 어, 그런 이제 스킬이라는 거.
음, 음,
음, 그래서 저 같은 경우도 이제 아침에 항상 어, 바로 집 앞에 전철역이 있지만은 한 이십 분 정도 걷는 이제 그 대치역까지 걸어서 출근을 해요.
음, 음,
그러면 그 양재천에 가면은 메타세콰이어 길이 있어요.
오,
거기는 사람이 내가 아침에 이십 분 동안 걸어가면서 아무도 만나지 않아요. 항상 아침마다 <laughs> 걷는 길인데 그 길을 걸으면서 아까 습관을 만들어요.
오,
이렇게 표정 같은 걸 항상 저는 뭐 입도 풀고 아, 예, 이, 오 해서 항상 입꼬리 올리는 연습을 많이 해요. 그래서 음, 아, 제가 많이 하는 것은 음, 아, 이걸 많이 <laughs> 하거든요. 그리고 그, 그 한 이제 이십 분 동안 건너면서 온갖 걸 다 하는 거예요. 제가 그 책에서 읽었던 것들을 이제 스킬로, 어, 습관을 만들 수 있는 것들을 걸어가면서 때로는 뭐 지식도 유튜브를 통해서 강의를 듣기도 하고 또 습관을 만들기도 하고 이러면서 이제 전철역까지 이렇게 걸어가요. 음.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까 말한 것처럼, 어, 어떻게 보면 하나하나 따로따로 knowledge, skill, 어, 뭐 스킬, 뭐 attitude, habit 이런 게 처음에 우리가 공부를 할 때는 하나하나 따로 익히지만은 이게 어느 정도 내 것이 되면 이게 한꺼번에 나오는 것 같아요. 우리가 걸어가면서도 태도, 아까 가장 중요한 건 우리가 이제 바른 자세잖아요.
음, 음,
그래서 바른 자세, 자세는 결국은 내 이제 자신감에서부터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뭐 저는 이제 많이 하는 게 백만장자 시크, 시크릿을 읽으니까 나는 백만장자 마인드를 가졌다 그러면 제가 뭐 기운이 없고 힘이 들어도 이렇게 어깨가 착 펴지면서 정말 백만장자 같은 그런 마인드로 걷고 있더라고요.
음, 음, 음,
음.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생활 속에서 이런 그 본인들이 많은 이제 지식, 어, 유튜브를, 요즘 뭐 유튜브 너무 좋잖아요.
네.
공짜로 다니, 공짜로 얼마든지 내가 원하는 정보들을 다 배울 수가 있고, 또 그걸 통해서 또 유튜브 듣다 보면 또 자연스럽게 또 책도 많이 구매하게 되잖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내가 내 것으로 가장 많, 그러니까 인풋이 된 것들을 Output으로 만들어야지만이 우리가 이제 진정한 백만장자가 될 수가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어, 각자가, 어, 생활 속에서 이제 하나하나 또, 어, 가끔은 좀 쉬어감이 필요한 것 같아요. 어, 잠, 잠시 좀 쉬어서, 이게 명상이란 게 이렇게 우리가 뭐 사람들이 제가 이제 저는 또 명상 강사잖아요.
음.
그러면 명상 강사다 그러면은 많은 것을 기대해요.
음.
도대체 명상이란 걸 너무 어렵게 생각하는데 그냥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다 명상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음.
여러분들이 잘 할 수 있는 거 있잖아요. 어, 여러분 만약에 책 쓰기를 잘 하신 분들은 책 쓰기를 하면서 그게 명상이 되잖아요. 힐링이 되는 것은 다 명상이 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음.
그래서 아까 요리하신 분들은 우리 그 나피라 사장님 같은 경우는 요리를 하면서 요리하는 게 명상이 될 수가 있고, 또 이대경, 이대경 대표님은 또 꽃집, 꽃사업을 하니까 또 꽃을 통해서 또 명상이 될 수가 있고, 그래서 각자가 이렇게 생활 속에서 이제, 어, 너무 앞만 보고 달리지 말고 내가 그, 그동안 한 번씩 기록했던 뭐 세미나를, 세미나도 많이 다니시고 독서하면서 했던 것도 메모도 이렇게 한 번씩 살펴보면서 잠시 또 이렇게 살펴보고 내가 지금 잘 가고 있나, 아, 잘 가고 있나, 내가 지금 Output을 잘 하고 있나, 이런 걸 점검한다면은, 음, 분명히 빠른 시일 안에, 어, 백만장자가 될 거라고 저는 또 생각하고 또 여러분들을 응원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아, 영감.